안녕하세요. 트럭캠퍼TV입니다. 오늘은 지난 2022년 11월 29일 환경부 인증을 마치고 사전 예약과 정식 출시만을 남겨놓은 GMC 시에라에 대해 각종 보도자료 및 팬사이트에서 공개된 내용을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순서로 3분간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아울러 공식적인 사항은 일체 알려진 것이 없으며 제가 말씀드릴 내용 또한 정확한 내용이 아닐 수 있으니 대한민국 최초 full-size 픽업 정식 출시에 대한 기대와 응원을 담아 참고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전 예약일 2023년 1월 19일. 작년 GM의 sierra 최초 도입 발표 이후 꾸준히 사전 계약 오픈만을 기다리고 계시는 회원님들의 말씀을 정리해보자면 딜러분들과 도슨트분들을 통해 정식 출시가 불과 2일 후 1월 19일 정도로 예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GM은 full-size SUV 타호 출시 때도 어떠한 언급 없이 2022년 1월 12일에 기습적으로 사전 예약을 시작하며 제원과 가격 trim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두 번째, 온라인 사전 예약 차량 대수 223대. 2022년 12월 북미에서 전조등과 DRL의 소프트웨어적인 오류로 sierra, 실버라도, 타호, 에스컬레이드 등 74만 대의 차량 리콜이 이루어졌다는 기사에 국내 판매가 예정된 GMC sierra 총 223대라는 문구가 등장하고 이를 통해 적어도 200대 이상의 초도 물량이 예약 개시와 함께 판매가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참고로 GM의 midsize truck 콜로라도가 2022년에 2800대, 2021년에 3700대 정도가 판매되었고 월 평균 270대의 GM 픽업 수요가 있다고 보면 이 수량 중 럭셔리 full-size 픽업의 수요를 대략 10%보다 적게 예측한 판매 예정 수량 같습니다. 그리고 기사대로라면 이미 평택항 또는 부평 GM 사업장 등의 시에라가 작년 말 환경부 인증 시점 이후 계속 대기 중인 것으로 생각됩니다. 세 번째, 실차 차량 사진. 팬사이트 회원님들이 올려주신 사진을 살펴보자면 작년 말 부평 GM 인근에서 포착된 사진과 최근 SNS 등에 포스팅된 사진 등을 통해 실차 공개가 임박한 것으로 생각됩니다. 운반 중인 차량의 적재함과 탑승석을 구분하는 rear glass가 일체형 유리로 확인되며 콜로라도 3세대 모델과 같이 적극적인 위장막 대신 그릴과 좌우 펜더에 위치한 엠블럼과 배지 정도만 가려놓은 모습입니다. 적재함 쪽은 작년 차량 공개 행사 때 전시된 북미형 차량과는 일부 다른 형상과 재질로 보이며 궁금한 점은 곧 해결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개인적으로 denali 모델을 어떤 trim으로 구분지어 어떤 가격대에 공개할지도 무척 궁금하네요. 마지막으로 아쉬운 점. 대한민국 최초 출시 럭셔리 full-size 픽업 트럭을 손꼽아 기다리시는 예비 trucker분들이 많으신 반면에 제조사가 공개하는 정보는 매우 제한적입니다. 최근 이상하리만치 비싼 일부 차량의 부품 가격으로 차량 부품 직구까지 알아보고 계시는 회원분들도 있다고 하네요.
판매에만 급급한 모습보다는 진심으로 고객과 함께하는 제조사의 노력이 느껴질 때 차량뿐 아니라 브랜드에 대한 신뢰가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것이라 생각됩니다. 북미에서 full-size truck 한정 포드와 경쟁 구도를 유지하며 엄청나게 고객 관리에 진심인 GM의 모습을 대한민국에서도 확인할 수 있길 바라며 짧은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e most luxurious Sierra found.